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이번엔 김영은 선수가 점프볼 나와서 김영은 선수가 따내죠. 자, 바로 공격 진행 지금. 자, 이제 조금 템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이드 활용해주고 있죠. 사이드 활용해주고 있죠. 자, 내야에서도 공격 들어가지만 역시 또 수비 나왔습니다. 또 수비 나왔습니다. Thank you 볼로는 안 돼요. 진짜 무조건 바닥으로 찍어주는 공격. 그렇죠. 자, 사이드 공략 중요합니다. 김한희 선수 사이드 공략 잘했습니다. 사이드 공략하면서 공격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죠. 자, 이거 사인이 안 맞았네. 김한희 선수 지금 사이드로 갔었는데 또 센터로 공을 보내면 어쩌자는 말이에요. 자, 이거 뭡니까? 김보민. 김보민. 집중을 해야죠. 김보민 공격권 한번 날렸어요. 자, 김한희. 자, 역시 인평초. 괜히 이대, 지금 뭐야, 지금 더블아웃 됐습니다. 어이없는 더블아웃 나왔습니다. 지금. 역시 인평초. 인평초 대단합니다. 지금, 이제 공격 작업 제대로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상주 중앙이 약간 조금 긴장이 풀렸나요? 자, 저런 볼, 자, 또 사이드 작업, 사이드 작업. 김영은 마저도 아웃됩니다. 이거 어떡하죠? 그 탑, 지금, 김영은 신효주, 지금 또 말하는 사이에, 또 아웃됐습니다. 지금, 뭐죠? 아니, 1세트랑 팀 분위기가 확실히 다, 지금 봐요. 급해지니까 손 뻗잖아. 지금 수비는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수비는 thank you 볼 오면 thank you 하면서 잡아주고, 아니면 그냥 버려야 돼요. 지금 상주중앙 지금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분위기만 잡아 다시 끌어와야 됩니다. 지금 분위기 바꿔놔야 돼요. 자, 뭘 하려고 손 뻗지 말고 버티세요. 버티세요. 자, 버티세요. 지금 버텨야 됩니다. 자, 1번한테 가게. 자, 지금 권다현 선수가 조금 아쉽네요. 지금 사인 잘 보였거든요. 지금 1번한테 공 줘가지고 아웃 시키려고 했는데. 자, 상주중앙. 자, 상주중앙 지금 이제 내야에서도 공격이 나오기 시작했죠. 내야에서도 공격해도 지금은, 임채희 선수 아웃됩니다. 임채희 선수 아웃됩니다. 이 진짜 어마어마한 수비력. 김선아 선수 또 수비력 보여줍니다. 자, 정유민. 자, 정유민 선수. 지금 인평초는 조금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지금 스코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 옥죄어 가면서, 자, 지금 고군분투 해주고 있죠?
자, 김소은 선수가 고군분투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외야에 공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커버해줄 수 있는 사람도, 안타깝습니다. 자, 이거를, 1세트 때 아까 팽팽했는데 그거는 그냥 아까 조금 인평초가 몸이 덜 풀렸었던 건가요? 이게 진짜 실력인가요? 상주중앙, 너무, 자, 그렇죠. 한 명 아니죠. 자, 아니죠. 신효준 선수 지금은 더 가까이 있었던 사람을 가볍게 잡아줘야 되는데 굳이 힘만 많이 쓰고 멀리 보낼 필요 없습니다. 상주중앙 이게 좀 더 자세를 낮춰가지고 공을 잡을 생각을 했으면 공을 자세를 낮춰줘야 되는데 손만 뻗으면 안 됩니다. 자, 다시 상주중앙 분위기 바꿔야 됩니다. 분위기 바꿔야 돼요. 이 상태로 가면, 자, 분위기, 자, 조금이라도 아웃시켜서 분위기 바꿔가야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인평초는 지금 수비력이 어마어마해요. 가슴으로 오면 그냥 잡아요. 무조건 다리 쪽으로 못 보내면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공 돌리죠. 공 돌리죠. 공 돌리죠. 요건 조금 아쉽네요. 요건 좀 아쉽습니다. 자, 이민서 선수 요건 조금 아쉽네요. 자, 요거, 야, 이거 지금 볼 파워를 이겨낸 거예요. 원래 같으면 자, 인평초 가슴으로 오는 볼이라서 잡는데 볼 파워를 이겨냈고, 자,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버라인입니다. 얼굴 맞은 것 같기도 한데 오버라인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오버라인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6대3, 내야에 있는 선수 6대3으로, 점수차가 꽤 나네요. 자, 세트 스코어는 이제 1대 0입니다. 1대 0. 무승부 1대 0. 자,